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아, 내 앞머리. 나 처피뱅 했잖아, 어제.
빙구하이.
<laughs> 아니, 아니 되게 잘 어울린다. 아니 내가 있잖아. 내가 앞머리를 잘랐어. 근데 엄마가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나 뭐 같대. 그러니까 잘 어울려. <laughs> 근데 좀 약간 센 이미지는 없어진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모르겠어. 근데 얼굴만 보면 또 세고.
앞머리 귀여워요. 유치원생인 줄.
<laughs> 아니 내가 앞머리를 이렇게 자르고 나서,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자른 날에는 약간 월요일날 요즘 우울해서 그냥 기분 전환으로 한 것도 있어 솔직히. 그래서 이날 화장을 했거든. 내가 화장을 했는데 화장을 했을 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그래서 어 나쁘지 않네. 근데 미용실에서 막 박수 치면서 너무 잘 어울린다고 막 어? 나한테 막 아, 너무 잘 어울린다면서 막 아 진짜 이거 어울리기 힘들거든요. 근데 진짜 잘 어울리세요. 막 이러면서 있잖아. 그래서 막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그런 게 있었어.
바나나 먹을 사람, 하이.
근데 내가 화장 지우고 오늘 내 얼굴을 봤거든? 오늘 자고 일어나서 내 얼굴을 봤더니 사랑이가 있는 거야.
인스타 보고 바로 주성훈 딸 생각났어요.
Hi.
저거 앞머리 갈라진 틈에 딱밤 때리고 싶다.
아니 제가 가르마가 이게 딱 중간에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 이게 앞머리가 모세의 길처럼 자꾸 열리는 거야. 그래서 이게 손으로 계속 씨 이렇게 가리고 막 어?
앞머리 짧은 강지님도 귀여워요.
이게 앞머리가 원래 제가 앞머리가 어디까지 왔냐면 입술까지였어. 입술까지 길렀거든. 근데 이제 처음 뭔가 머리에 변화를 주고 싶어서 내가 그냥 일자로 잘랐었어. 눈썹까지. 그래서 아 그냥 오랜만에 하니까 기분이 좋더라고. 예전에 눈썹까지 잘랐을 때 기분이 좋았거든. 그래서 뭔가 나에게 새로운 변화를 주는 느낌이어서. 근데 머리 앞머리 있어봤자 솔직히 집에서 맨날 방구석에서 방송만 하는데 내가 뭐 굳이 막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관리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냥 자꾸 눈 찔러가지고 그냥 길렀어. 이번에 길러서 입술까지 왔거든? 근데 뭔가 갑자기 처피뱅이 하고 싶은 거야.
사 개월인데
살면서 언제 해보겠냐. 내가 진짜 중학생 때 빼고 안 해봤거든? 옛날에 이제 그 처피뱅의 그 사자머리, 약간 그 반윤희 씨 세대면 알 거야. <laughs> 싸이월드 세대. 이제 그때 사자머리에 처피뱅. 그때 처피뱅 해봤지 십 년 넘어서만에 이제 처피뱅을 했는데 솔직히 좀 약간 있잖아요. 처피뱅 하면 되게 약간 좀 세련되고 이쁜 사람들은 되게 이쁘잖아. 나는 커여운 사랑이가 돼버렸어. <laughs>
공주님은 그런 머리보다 히메컷을 하셔야 합니다.
히메컷도 했지. 제가 원래 이게 시스루뱅? 앞머리를 시스루로 했는데 처피뱅은 숱이 너무 없으면 안 이쁘다는 거야. 그래서 그 히메컷 했던 그 머리카락을 가지고 와서 잘랐어. 아니 저 머리 장발이에요.
지금 한 최근에 잘라가지고 한 배꼽 밑에까지 오는 것 같은데, 배꼽 밑? 어제 이제 처피뱅을 하고 혼자서 돌아다녔어. 진짜 뭔가 기분 전환하고 싶어서 그냥 만날 사람도 없고 그냥 혼자서 막 돌아다녔는데 어제 혼자 점 보러 왔거든? 뭔가 보고 싶은 거야. 근데 나한테 그러더라. 사월달 이후로 무슨 이번 연도랬나? 이번 연도 안에 아주 존나 큰 복이 올 거래. <laughs> 그냥 되게 순탄하게 좋은 인생이래.
강하.
대복이라고 했나? 무슨 되게 큰 복이라고 왔, 했었어. 남친? 에이, 남친보다 좋은 복은 많으니까 굳이 남친을? 유튜브 구독자가 오십만인가? 헉, 설마 음악인가? <laughs> 아무튼 이제 뭐 그런 것도 있었고 손금을 봤어. 근데 나보고 M자 손금이라고 되게 좋은 손금이래. 이제 제가 M자 손금이거든요. 사는데 부유하고 되게 큰 사람이 될 그럴 손금이라고 하더라고요.
누나는 웹툰 봐?
M자 탈모 말고 손금. 그리고 뭐지? 자식은 두 명 난대요. <laughs> 자식복. 오늘 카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거 뭐야? 메인 바뀌었구나. 와, 짱 이쁘잖아. 와, 출석 체크 진짜 많이 하잖아. 지금 뭐 먹게?부터 오늘 안 보고 오늘 마스코트부터 볼게요. 우리 집 멍멍이에요. 헐, 졸라 귀엽다 진짜. 이렇게 주댕이만 까매냐 이렇게 귀엽게. 와, 멋있잖아.
아, 뭔 그,
<laughs> 멋지기라니. <laughs> 바나나 먹방. 아, 뭐야, 진짜 바나나 먹는 줄. 아, 귀여워. 난 어렸을 때 진짜 포메라니안이 진짜 너무 키우고 싶었는데. 새. <laughs> 나 레몬인 줄 알았네. <laughs> 귀엽다. 어머, 애기 새인가 봐. 조그만 거 보니까. 너무 귀엽잖아. 콩이. <gasps> 어, 존나 귀엽다, 진짜. 근데 진짜 내가 키우는 동물들은 진짜 내가 낳진 않았지만 진짜 내가 가슴으로 낳은 애, 애 같다니까? 손이 안 움직여. <laughs> 아니, 모이를 이렇게 주는 사람이 세상 어딨니? 어머 세상에. 마스코트라. <gasps> 야, 뭐야, 뱀을 키운다고? 엄마. 무슨 뱀을. 와, 되게 신기하다. 모양도 되게 신기해. 하트 같아. 아버님 얼굴 찍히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컴퓨터 하는 동생? 와, 뱀을 진짜 많이 키우는구나. 설이라서 털 깎았어요. 아, 귀여워. 뭐야, 옷 입은 것 같아. 다리 봐. 뭐 옷 입혀놓은 것 같다. 나 지금 뭐 먹게? 오늘 저녁 김장김치 플러스 오리고기 플러스 밥. 와, 오리고기 진짜 많다. 부자야? 와, 씨, 맛있겠다.
띠드버거!
띠드버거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진짜. 얌전히 먹어라 진짜. 먹을 거면.
강지님 방송 들으면서 전을. 어, 나는, 나는, 난 이거 좋아해. 그리고 깻잎전인가? 깻잎전도 좋아해. 할머니 집 가는 길. 할머니 집 가는 길에 대게 먹으러 영덕 왔어요. <gasps> 와, 개쩐다. 점심에 먹은 것. <gasps> 뭘 먹은 거야? 곱창, 대창, 막창 먹고서 마지막 볶음밥? 왜 곱창 사진은 없냐? 아, 먹고 싶어. 점심. 뭐야? 크림 돈가스? 와, 뭐야 저건? 진짜 별게 다 있다. 신기하다. 와, 이게 있으면 김치도 똑같은 양으로 있어야 된다 진짜. 금요일과 오늘의 밥. 먹는 거를 찍었잖아. 아, 불편해. 나 숟가락 뒤집어 놓는 거 싫어해.
별걸 다 싫어하네.
<laughs> 저 숟가락 뒤집어 놓는 게 되게 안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피자 스파게티. 와, 맛있어 보인다.
복 달아 난다고들 하죠. 밥그릇 들고 먹어도 저럼.
와, 나도 피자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 역시 고기는 삼겹살이지. 와, 진다. 소금장인 건가? 와, 아, 맛있겠다. 난 갈비보다 삼겹살이 맛있는 것 같아. 그림이 뭐야? 와, 맛있겠다. 소세지 넣은 거 보소. 그럼 혼자 드시나요? <laughs> 데코레이션 <laughs> 미쳤다. 진짜 맛있겠다. 휴게소에서 먹는 돈가스. 음, 근데 나는 이렇게 좀 부어져서 나오는 돈가스는 싫어. 아니, 왜 튀김을, 왜 돈가스를 왜 튀기겠어? 바삭하게 먹으라고 <laughs> 튀기는 거 아니야? 근데 왜 적셔? <laughs> 오늘의 저녁 비빔면과 목살구이. 와, 오늘의 베스트다. 이 국물 센스 봐. <laughs> 개쩐다. 와, 쩔었다. 그리고 오늘의 팬아트를 일로 와. 앉아. 새해 복 많이 받아. <laughs> 세뱃돈. <laughs> 귀엽다. 강도단 존나 귀엽네. 너네 언제부터 이렇게 귀여웠냐? 마크스킨 팬메이드. 와우, 귀엽다. 정성 사랑 가득. 와우, 뭐야? 급하게 그렸다고요? 급하게 그린 거 아니죠, 솔직히. 이거 뭐야? 강지왕국 이십육 년. 강지왕국은 젊은 나이에 강지공주가 다스리는 작은 왕국이었다. 그래서인지 다른 왕국의 참견을 덜 받았다. 그러나 강지공주가 스물여섯 살이 되던 해 강지왕국에는 다른 나라의 군대가 쳐들어오고 말았다. 공주님, 유튜브 왕국으로 가시죠. 공주님, 어서 트위치 왕국을 대피로. 뭐야, 끝이야? 기대했는데. 주룩. 와우, 팬아트 진짜 많이 그려주시거든요? 와, 근데 진짜 다 이뻐. 미드 현실 반영 오진다고?
이 새끼, 내 거 본 적 없잖아. 뭐야. 신입사원 정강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정강지. 잘 부탁드립니다. 와우, 남캐잖아. 와, 이쁜데? <laughs> 어머, 오빠. 지도님, 어머, 오빠라니요. 짠 예뻐요. 근데 이건 취향인가봐. 되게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리본처럼 그리시는 분이 있고 이렇게 강아지처럼 동그랗게 그리시는 분이 있어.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메인 일러스트 완전 뭐야. 헉, 진짜 이 기계가 있네. 너무 예쁘다. 강로단.